네, 안녕하십니까. 어, 이번 시간에는 조금 제가 이전에 라이브 영상에서 말씀드린 종목 조금 이, 이야기를 좀 해보고자 합니다. 어, 첫 번째 종목은 이제 NHN 한국사이버결제이고, 두 번째 종목은 KG이니시스입니다. 이 두 종목의 특징은 이제 결제 관련 어, 비대면 어, 간접 실적주, 이렇게 정리를 하면 될 것 같은데, 어, 제가 이제 말씀드렸던 거는 이제 NHN 한국사이버결제였습니다. 그래서 이전에도 이제 매수 포인트를 지속적으로 좀 설명을 드렸고, 어, 그 이후에도 좀 설명을 좀 드렸는데, 어, 어찌됐건 이제 매수 포인트는 요 시기죠. 예, 요 음봉이 나왔던 이 시기, 이렇게 좀 설명드렸고, 이전에도 제가 말씀드렸던 거기 유월 이십사일 날도 어, 사만 팔천이백 원, 네, 요때 요, 요 시점을 제가 어, 말씀을 드렸던 것 같습니다. 어, 결과적으로는 아주 이쁘게 그 과하지 않으면서 올라가는 그런 정말 아름다운 종목 중에 하나라고 좀 보는데, 이 종목의 이제 좀 주의사항은 뭐냐면 과슈팅이 나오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향일 때는 반드시 그 고점이 형성이 된다. 단기 고점이 형성이 된다. 그렇기 때문에 overshooting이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확인을 해야 되고, 어, 다른 말로 하면은 이제 overshooting이 나올 때까지 어, 보유하면은 어, 수익을 좀 극대화할 수 있다라는 의견과 비슷합니다. 일단은 어, 신고가를 여기 보시면은 앞에 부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부분 보시면은 이제 신고가를 어, 갱신을 했고, 요 신고가 갱신하면서 어, 저점 상승 그리고 양봉 나와주면서 오늘 꼬리까지 달아, 달아주면서 마무리했습니다. 뭐 오늘 이 점 오 단계로 격상이 되면서 배달밖에 이제 안 된다고 막 그랬는데, 어찌됐건 저는 의견이 이제 그 앞으로의 그 언택트 중에서도 이 배달 관련, 배달 관련은 이 그 관성이, 관성 법칙이, 여러분 뭐 과학도 아시는 분 아시겠지만 관성의 법칙이라는 게 있거든요. 예, 습관. 그러니까 이제 배달시켜 먹는 것이 어, 습관처럼 돼버리는 경우가 많아요. 예전에는 뭐 대가족이었고 가족이 많아가지고 어, 해먹는 것이 좀 더 어, 효과를 봤는데, 요즘에는 뭐 해먹거나 사먹거나 뭐 비슷하죠, 가격이. 그래서 그런 게 점점 이제 습관이 되면서 장기적으로 실적이 좀 점점 좋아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그거는 뭐 이제 개인적인 생각이고, 전반적으로 이제 수급을 좀 보시게 되면은 어 최근에 이제 외국인의 이제 매수세가 좀 있었고, 특히 이제 이런 종목 같은 경우에 크게 어떤 종목의 매수세가 이렇게 강하게 들어오는 건 아닙니다. 반면에 이제 들어올 때 보면은 이게 뭐 어마무시하게 들어와요. 뭐 삼십사만 주, 칠만 원짜리가 이런 어떻게 보면은 대형주거든요. 대형주의 우량기업, 어, 코스닥입니다. 예, 시가총액이 상당히 높은 기업, 기업인데 뭐 한 일억, 일조 육천억 정도 되는 기업입니다. 근데 상당히 이제 많이 들어오죠. 어, 이런 게 있고, KG이니시스 좀 보시게 되면은 요것도 오늘 이제 기관의 십만 주 매수 여기 들어왔습니다. 근데 요거 두 개의 차이를 조금, 어, 보시게 되면은, 어, 어떤 차이가 있냐면요. 자, KG이니시스 같은 경우에 전고점을 못 넘었어요. 네. 이 전고점 못 넘었다는 것이 하나가 있고, 어, 한국사이버결제 같은 경우에 전고점을 이미 넘어서 어, 지속적인 신고가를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역대급 신고가입니다. 예. 역대급 신고가이기 때문에, 어, 두 종목 중에 하나를 고른다면 저는, 음, 단연코 이제 NHN 한국사이버를, 사이버 결제를 고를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 점을 이렇게 참조를 하시면 될 것 같고, 이 종목의 특징을 좀 보시게 되면은 계속 신고가를 갱신을 하다 보니까, 어, 거래량이 전반적으로 계속 줄고 있어요. 네, 전반적으로 계속 줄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어, 나쁜 흐름은 아니다. 상당히 괜찮은 흐름이다 라는 것이고, 지금 보시면 얘가 신용 물량이 잠겨 있진 않거든요. 음, 이런 것도 봤을 때 이런 거는 지금 무서워서 못 들어가는 종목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음봉이었을 때 뭐 지난 얘기하지만 이야기지만은 그때 이제 매수 시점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그래서 그거 참조를 하시고, 요거는 이제 장대 양봉으로 오버슈팅이 나오면은 그때가 단기 고점으로 형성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점 참조하셔가지고 투자하시면 될 것 같고요. 뭐 이거는 뭐 삼, 뭐 삼 단계 뭐 이런 게 아니라 나중에 완화가 되더라도 지속적으로 실적을 좀 보이지 않을까 생각하는 어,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네. 여기 보시면은, 어, 잠정 실적 자체가 이미 엄청 좋아요. 네. 엄청 좋습니다. 뭐 마찬가지로 케이지 이니시스도 상당히 좋습니다. 네. 상당히 좋, 좋은데 그거 대비 이제 NHN이 훨씬 낫다. 음, 그 점은 좀 참조를 하시면 되고, 반면에 거기에 대비 이제 주가 오르는 거는 좀 강하긴 한데 지금 현재 장세가 이제 유동성, 유동성 장세이기 때문에 뭐 멀티플을 얼마나 주냐 이거는 사실은 지금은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나중에 어떤 종목을 내가 싸게 살까가 중요하고, 정말 이제 과열권에서 극과열권으로 넘어가면서 그때는, 어, 한번 이제 그 큰 조정이 오겠죠. 그때 생각해도 늦지 않다. 어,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요거는 이와 같이 장대 양봉으로 뭔가 나오는 그런 시점이 포인트가 아닌가 싶고요. 이 점 참조하셔가지고 투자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